네네, 알겠습니다. 네. 처음 제가 이게 말씀드린 거는 이제 탑이 이게 낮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왜냐면 고객님들 이제 문자도 받아야 되고 또 각자의 회사 생활이나 이런 것들도 하기 때문에
조금만 도실게요. 조금만. 이렇게. 오케이.
여기 올라오는 이유는 이제 제 거래처들 뭐 물건 발송한 거 뭐 문제 있는지 없는지 전산으로 확인하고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니야, 나 이제 밥 먹고 이제 일한다고. 영상에 대한 욕심은 계속 커지는데 혼자서 할 수 있는 그 영역이 있다 보니까 지금도 이렇게 누군가 촬영해 주니까 되게 편하거든요. <laughs> 이게 혼자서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되게 아쉬워요. 그냥 막 문 앞에 놓고 오는 것 같지만 이 구역에서만 제가 몇 년 동안 했고 고객님들 성향이랑 어디다 위탁 장소를 맡기는지를 다 알고 있거든요. 처음 보시는 분들 그냥 막 던져놓고 가는 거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고객님과의 합의된 그 약속 장소에다 놓고 가고 있는 겁니다. <laughs> 너무 엘리베이터 타는 것만 촬영해서 내보내시면 안 돼요. 그러면 <laughs> 너무 편하게 일한다고 할까봐. <laughs> 구독자분 갑자기 많아지고 나서 저번 주에도 쿠팡맨 한 분이 뛰어오시더니 <laughs> 와이프분이랑 같이 구독자고 잘 보고 있다고 사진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사진 찍어드리고 음료수도 얻어먹고 그랬고, 택배 문 앞에 놓고 가겠습니다 이러고 문자를 보냈는데 답장이 왔는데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이렇게 답장이 <laughs> 오시는 거예요. 순간 그 문자 보고서 가만히 서 있었어요. 너무 창피해가지고. <laughs> 그냥 영상만 보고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아니, 그냥 영상만 보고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이랑 발전하는 영상들로 좀 보답해 드릴 테니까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제스처는 왜 하신 거예요?
그냥 나중에 편집할 때 잘 쓰시라고. 저희 대리점에서 많이 하시는 분은 500개 넘게 하신 분도 있어요. 아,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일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들어가세요. 지금 영상이라고 하니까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주로 여기에 앉아서 이렇게 촬영을 했거든요.
아, 요 앵글이요.
요 앵글, <laughs> 요 앵글로, 요쪽은 요쪽, 요 앵글로 이렇게 촬영했었어요.
잘 치워놔야지, 안 그러면 눈치 보여가지고. 이게 딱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언제 어디서 누가 날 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배송할 때도 더 신경 쓰고 행동하는 것도 조심하려고 하고 있고. 근데 그 영상을 만들기 전에도 잠시만요. 아, 네, 여보세요? 네, 주소지가 어떻게 되세요? 번지수가? 그러니까 이제 화요일 날이 물량이 제일 많은 날이거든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 알겠어요. 전화 오면 고객님 자주 보는 분은 목소리만 들어도 어딘지 알고 있고. 다른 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을 정도로 저는 지금 만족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대체할 수 없는 소중한 직업.